강아지와 고양이 사료 대량 언박싱 영상입니다. 펫스윗, 더텐, OCOOK, 하림 사료를 리뷰합니다. 오븐베이크드 사료의 특징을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고양이의 건강을 위한 펫스윗 로얄 그레인프리 건식사료. 혼합맛으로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 지금 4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50g 1세트를 5,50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알러지 걱정 없는 우리 강아지를 위한 더텐 오븐베이크 사료. 곤충 단백질로 건강하게 체중 조절까지 도와주는 올인원 사료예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OCOOK 강아지 오븐베이크드 치킨 쿠키는 닭고기의 풍미 가득한 건강 간식입니다. 15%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쿠키 8개를 만나보세요. 우리 댕댕이에게 즐거움을 선물하세요. 2위입니다. 하림펫푸드 더리얼 오븐베이크드 건식사료, 연어맛, 1.6kg 넉넉한 용량에 그레인 프리라 더욱 건강해요. 5% 할인된 가격으로 우리 강아지에게 맛있는 연어 사료를 선물하세요. 1위입니다. 위즈웰 미니오븐 토스터기 GL-10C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토스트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